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꼭 눌러주세요. 바로 시작할까요? 여러분, 혹시 백화점 화장품 코너를 지나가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란 적 있으신가요? 언제부터 이렇게 주름이 깊어졌을까? 언제부터 피부가 이렇게 거칠어졌을까 하면서 말이죠. 특히 요즘같이 급격히 더워진 날씨에는 어르신들 피부에서 물기가 아주 바싹 말라버리고 있어요. 이건 정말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반드시 이것을 챙기셔야 피부암, 기미, 잡티, 주름 같은 피부의 위험으로부터 우리의 건강한 노후를 지킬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시내 한 대형 병원에서 삼십 년간 피부과 전문의로 일해온 박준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털어놓을 이야기는 제 의사 생활을 송두리째 뒤흔든 사건에 관한 것입니다. 만약 지금 피부 노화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지 않으면 평생 후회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제가 공개할 방법 하나만으로도 수백만 원짜리 시술 효과를 집에서 단돈 삼천 원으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금요일 오후 세 시경 진료실 문이 열리며 한 할머니가 들어오셨습니다. 일흔여덟 살이라고 하신 한미자 할머니였는데 첫인상이 너무도 강렬했습니다. 분명 나이는 일흔여덟 살인데 피부가 마치 오십 대처럼 팽팽하고 윤기가 흘렀거든요. 저는 당연히 어떤 고급 시술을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요즘 칠십 대 환자분들도 보톡스나 필러 시술을 많이 받으시거든요. 그런데 할머니가 입을 여신 순간 저는 그만 의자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선생님, 저는 평생 단 한 번도 병원에서 시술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냥 집에서 요거트만 발랐을 뿐인데요. 삼십 년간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며 각종 고급 시술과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을 봐온 제가 냉장고에 있는 요거트 하나로 이런 결과가 가능하다는 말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한미자 할머니의 설명을 들으면 들을수록, 그리고 그분의 피부를 자세히 관찰하면 할수록 저는 점점 더 경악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의과대학에서 배운 모든 지식과 삼십 년간의 임상 경험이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거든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피부 관리의 상식이 완전히 잘못되었을 수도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한미자 할머니는 석 달 전만 해도 얼굴 전체가 거북이 등처럼 거칠고 주름투성이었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눈가와 입가 주름이 너무 깊어서 거울 보기가 싫을 정도였다고 하시더군요. 아침에 일어나면 베개 자국이 얼굴에 한참 동안 남아있을 정도로 피부 탄력이 떨어져 있었고 조금만 웃어도 입가에 깊은 주름이 생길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때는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거울을 볼 때마다 이게 내 얼굴인가 싶을 정도로 늙어 보였거든요. 손자들이 놀러와도 할머니가 왜 이렇게 늙었냐고 물어볼 정도였으니까요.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그때의 상실감이 고스란히 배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텔레비전에서 본 요거트 활용법을 따라해보기 시작한 게 인생을 바꾼 전환점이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뭐가 달라지겠어 싶었거든요. 하지만 사흘째 되던 날 아침 거울을 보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얼굴이 한층 부드러워져 있더라고요. 마치 십 년 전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았어요. 저는 할머니의 말씀을 들으며 도저히 믿을 수 없어서 즉석에서 피부 확대기로 할머니의 얼굴을 자세히 관찰해 봤습니다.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일흔여덟 살이라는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피부 세포가 활성화되어 있었고 콜라겐 밀도도 상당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피부 수분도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칠십 대 후반 여성의 피부 수분도는 이십 퍼센트 내외인데 한미자 할머니의 피부 수분도는 사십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이는 오십 대 초반 여성의 평균 수치와 비슷한 수준이었죠. 더욱 충격적인 것은 한미자 할머니뿐만 아니었습니다. 그 이후 비슷한 방법을 시도한 다른 환자분들도 하나둘씩 제 진료실을 찾아오기 시작했거든요. 일흔한 살 김순분 할머니는 한 달 만에 목주름이 반 이상 줄어들었고 예순아홉 살 박영수 할아버지는 이마에 깊은 주름이 눈에 띄게 옅어졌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분은 일흔다섯 살 최영순 할머니였습니다. 이분은 당뇨병으로 인해 피부가 극도로 건조하고 상처도 잘 아물지 않는 상태였는데 요거트팩을 시작한 지 이 주 만에 피부 상태가 눈에 띄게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사십 년 동안 당뇨 때문에 고생했던 제 피부가 이렇게 좋아질 수 있다니 믿을 수가 없어요. 과연 이 모든 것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지금까지 놓치고 있던 중요한 진실이 있는 걸까요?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께 공개하려는 내용은 사실 화장품 업계에서는 절대 알려지기를 원하지 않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 방법이 널리 알려진다면 수십만 원, 수백만 원짜리 화장품과 시술의 존재 의미가 사라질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몇 년 전 한 대형 화장품 회사의 연구원이 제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사실 저희가 개발하는 안티에이징의 핵심 성분은 대부분 자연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하지만 그걸 그대로 말하면 누가 비싼 돈 주고 화장품을 사겠어요? 저희는 그런 성분들을 조금씩 섞어서 마치 신기술인 것처럼 포장해서 파는 거죠. 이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환자분들에게 권했던 고가의 화장품들이 사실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만들어진 것이었다니 말입니다.
요거트가 피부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의 비밀은 바로 젖산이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젖산은 우리 피부의 각질층을 부드럽게 녹여주는 천연 필링 작용을 합니다. 마치 오래된 벽지를 조심스럽게 벗겨내듯이 죽은 피부 세포들을 자연스럽게 탈락시켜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화학적 필링과 달리 젖산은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성분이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부작용이나 자극 없이도 효과적으로 피부 재생을 도울 수 있습니다. 여러 의학 연구에 따르면 젖산을 정기적으로 피부에 적용할 경우 콜라겐 생성이 크게 증가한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요거트에 들어있는 유산균과 단백질 성분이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준다는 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는 피부 방어막을 자연스럽게 보강해주는 셈이죠. 하지만 여기서 잠깐, 단순히 요거트만 바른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을 모르고 무작정 따라하다가는 오히려 피부 트러블을 일으킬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지난주에도 팔십다섯 살 할머니가 요거트를 너무 많이 너무 자주 사용하셨다가 피부가 빨갛게 달아오른 채로 응급실로 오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한미자 할머니는 도대체 어떤 방법을 사용하신 걸까요? 사실 할머니가 사용하신 방법은 단순히 요거트만 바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에 특별한 재료 하나를 더 조합하신 것이 핵심이었죠. 처음에는 그냥 요거트만 발랐는데 별 효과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우연히 꿀을 조금 섞어서 발랐더니 그때부터 피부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마치 마술 같았어요. 바로 꿀이었습니다. 꿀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천연 보습 인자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요거트의 젖산과 만나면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꿀의 아미노산과 비타민 성분들이 손상된 피부 세포의 재생을 촉진시키고 동시에 요거트의 젖산이 이런 영양 성분들이 피부 깊숙이 침투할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주는 것이죠. 한미자 할머니가 사용하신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설탕이나 인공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순수한 플레인 요거트 두 큰 숟가락을 준비합니다. 그 다음 천연 꿀 한 큰 숟가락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반드시 가공되지 않은 순수한 천연 꿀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중에서 파는 가공 꿀에는 설탕이나 다른 첨가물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만든 팩을 얼굴에 고르게 펴 바른 후 십오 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냅니다. 이때 절대 문지르듯 세게 닦지 마시고 마사지하듯 가볍게 닦아내셔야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꾸준히 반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미자 할머니의 성공 사례에 고무된 저는 이후 더 많은 연구를 진행했고 그 결과 요거트와 조합하면 더욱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는 몇 가지 추가 재료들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는 레몬즙입니다. 레몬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비타민씨는 천연 미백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기미나 잡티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요거트 세 큰 숟가락에 신선한 레몬즙 한 큰 숟가락을 넣고 섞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단 이 방법은 반드시 저녁에만 사용해야 하고 다음날 외출 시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충분히 발라야 합니다. 실제로 일흔셋 최영희 할머니는 이 방법을 한 달간 꾸준히 사용한 결과 볼 부위에 있던 큰 기미가 절반 가까이 옅어졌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는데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거울로 봐도 확실히 색이 연해지는 게 보이더라고요. 딸이 어머니 얼굴이 환해졌다고 하니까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두 번째는 오이입니다. 오이는 수분 함량이 구십육 퍼센트에 달하고 비타민 씨와 실리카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에 즉각적인 수분 공급과 탄력 개선 효과를 줍니다. 신선한 오이 반 개를 깨끗이 씻은 후 껍질째 강판에 갈아서 요거트 세 큰 숟가락과 섞어 사용하면 됩니다. 오이 껍질에도 유효 성분이 많기 때문에 껍질을 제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오이를 너무 곱게 갈지 마시고 알갱이가 살짝 느껴질 정도로만 갈아주세요. 이 오이 알갱이들이 자연스러운 스크럽 역할을 하여 각질 제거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 방법을 사용해 본 예순일곱 살 이정남 할아버지는 손자가 할아버지 얼굴이 훨씬 환해졌다고 칭찬해 주었다며 무척 기뻐하셨습니다. 이제 거울 보는 것이 즐겁다고 말씀하시는 모습에서 진정한 변화의 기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놀라운 효과들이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 모든 것에는 명확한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피부의 세포 재생 주기는 점점 느려집니다. 이십 대에는 이십팔 일이던 피부 재생 주기가 육십 대에는 사십 일 이상으로 늘어나죠. 이것이 바로 주름과 기미가 생기는 주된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요거트의 젖산과 꿀의 영양 성분들이 이런 느려진 재생 과정을 자연스럽게 촉진시켜 줄 수 있습니다. 마치 멈춰가던 시계에 새로운 동력을 넣어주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내는 거죠. 피부학 연구에 따르면 젖산은 진피층의 섬유와 세포를 자극해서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을 촉진시킵니다. 특히 꿀에 들어있는 아미노산들이 콜라겐 합성에 필요한 원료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죠. 실제로 꿀에는 프롤린과 글라이신 같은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것들은 콜라겐의 주요 구성 성분입니다. 따라서 요거트와 꿀을 함께 사용하면 단순히 겉으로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피부 구조 자체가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런 자연스러운 방법이 피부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켜준다는 점입니다. 한미자 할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피부가 좋아지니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이제 사람들과 만날 때도 움츠러들지 않고 당당해졌어요. 경로당에 가면 사람들이 어디서 시술 받았냐고 물어보는데 그때마다 요거트 이야기를 해주죠. 처음엔 안 믿다가 직접 해보신 분들이 나중에 고맙다고 인사하러 오시더라고요. 실제로 예순일곱 살 김영자 할머니는 요거트팩을 시작한 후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화장을 연하게 해도 얼굴이 환해 보인다며 기뻐하셨고, 일흔넷 박철수 할아버지는 마을 친구들이 어디서 시술 받았냐고 물어본다며 웃으셨습니다. 하지만 요거트 팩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여기에 바세린을 추가로 활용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바세린의 주성분인 페트롤라텀은 피부 표면에 얇은 보호막을 형성해서 수분 증발을 거의 완전히 차단해줍니다. 이는 일반적인 보습 크림보다 훨씬 강력한 수분 차단 효과입니다. 일흔넷 김영철 할아버지는 요거트 팩 후에 바세린을 쌀알 크기만큼 발라주는 방법을 사용하셨는데 삼 주 만에 피부 수분도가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밤에 자다가 피부가 당기는 느낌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얼굴이 촉촉하더라고요. 바세린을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순서와 양입니다. 먼저 요거트팩을 하고 완전히 씻어낸 후 평소 사용하던 수분 크림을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바세린을 쌀알 크기만큼 손바닥에서 체온으로 녹인 후 얼굴 전체에 얇게 펴 발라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많이 바를수록 좋겠지 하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바세린은 정말 소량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오히려 많이 바르면 모공이 막혀서 트러블이 생길 수 있거든요. 실제로 팔십이 살 박명자 할머니는 처음에 너무 많은 양을 사용하셨다가 피부가 뒤집어진 경험이 있으셨습니다. 아무리 얼굴이 젊어 보여도 목과 손이 나이를 드러내면 전체적인 효과가 반감됩니다. 목에는 아래에서 위로 부드럽게 팩을 발라주시고 손에는 핸드크림을 바른 후 같은 방법으로 관리해주세요. 일흔여섯 살 손미란 할머니는 패션 부티크를 오랫동안 운영하셨던 분이라 외모에 특히 신경을 쓰셨는데 얼굴만 관리하다가 목주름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제가 목까지 함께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한 달 후 단골 고객들이 어디서 시술 받았냐고 물어보더라고 하며 기뻐하셨습니다. 예순여덟 살 정영순 할머니는 팔꿈치와 발뒤꿈치가 너무 거칠어서 여름에도 긴팔을 입으셨다고 합니다. 이런 두꺼운 피부 부위에는 요거트팩보다는 바세린을 조금 더 두껍게 발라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자기 전에 발뒤꿈치에 바세린을 발라주고 면양말을 신고 주무세요. 팔꿈치도 마찬가지로 바세린을 바르고 면 팔토시를 끼고 주무시면 됩니다. 이 방법을 이 주간 실천하신 후 할머니가 오셔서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여름에 반팔을 입을 수 있게 되었다며 눈물까지 글썽이셨습니다.
아무리 천연 재료라고 해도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의 피부는 젊은 사람들보다 더 민감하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소량을 발라보고 십 분 정도 기다려서 빨갛게 되거나 가렵지 않은지 확인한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이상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찬물로 깨끗이 씻어내세요. 레몬즙이 들어간 팩은 절대 낮에 사용하지 마세요. 레몬의 성분이 자외선과 반응해서 오히려 색소 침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저녁 팔 시 이후에 사용하고 다음날 외출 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세요. 요거트와 꿀팩은 아무 때나 사용해도 되지만 가장 효과적인 시간은 저녁 구 시에서 십 시 사이입니다. 우리 피부가 가장 활발하게 재생되는 시간이 밤 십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이기 때문에 두 시간 전에 미리 영양을 공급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일흔다섯 살 이종민 할아버지는 요거트팩을 꾸준히 하셨는데도 처음 이 주간은 큰 효과를 보지 못하셨습니다. 자세히 알아보니 매일 새벽 두 시에야 주무시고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는 생활 패턴이 문제였습니다. 할아버지, 아무리 좋은 팩을 해도 잠을 제대로 주무시지 않으면 효과가 제한적이에요. 피부가 재생되는 시간에 깊은 잠을 주셔야 해요. 수면 시간을 밤 십 시에서 새벽 여섯 시로 조정하신 후부터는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에 물 여덟 잔 이상을 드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흔 살 박경선 할머니는 평소 물 대신 커피나 차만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물 섭취량을 늘리신 후 피부 개선 효과가 두 배로 빨라졌습니다. 몸 안에서 수분이 부족하면 아무리 바깥에서 보습을 해도 한계가 있어요. 마치 구멍 뚫린 통에 물을 붓는 것과 같죠. 특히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는 이뇨 작용을 해서 오히려 수분을 빼앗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여름철에는 에어컨 바람과 강한 자외선 때문에 피부가 더욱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이때는 오이를 활용한 쿨링팩이 특히 효과적입니다. 오이를 냉장고에서 차갑게 보관했다가 사용하면 열감까지 잡아줄 수 있어요. 일흔두 살 김미영 할머니는 여름에 오이팩을 하고 나면 얼굴이 시원해지면서 동시에 촉촉해져요. 에어컨 틀고 있어도 피부가 당기지 않더라고요 라고 하셨습니다. 겨울철에는 요거트와 꿀팩 후에 바세린까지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조한 날씨에 수분이 급격히 증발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이죠. 특히 난방기구 사용으로 실내가 건조할 때는 가습기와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더욱 좋아집니다. 일흔아홉 살 윤복순 할머니는 겨울만 되면 얼굴이 갈라질 정도로 건조했는데 요거트팩과 바세린을 함께 쓰기 시작한 후로는 겨울이 무섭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방법들을 사용했을 때 언제쯤부터 효과를 느낄 수 있을까요? 첫 주에는 주로 피부 질감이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거칠던 피부가 매끄러워지고 화장품 흡수도 훨씬 좋아져요. 팔십한 살 강명자 할머니는 처음 일주일 동안은 큰 변화를 못 느꼈는데 열흘 정도 지나니까 세수할 때 손에 닿는 느낌이 달라지더라고 하셨습니다. 마치 다른 사람 얼굴을 만지는 것 같았어요. 이 주에서 사 주차에는 피부 수분도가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가 당기는 느낌이 줄어들고 화장도 더 잘 받게 됩니다. 일흔셋 이혜자 할머니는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거울을 보는 것이 즐거워요. 예전에는 얼굴이 푸석푸석해서 화장을 두껍게 해야 했는데 지금은 연하게 발라도 얼굴이 환해 보이거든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달에서 세 달 차에는 꾸준히 관리하신 분들은 이 시기부터 주름이 옅어지고 피부 탄력이 좋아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눈가와 입가의 잔주름이 많이 개선됩니다. 일흔여섯 살 조영숙 할머니는 세 달 정도 지나니까 사진을 찍을 때도 자신감이 생겼어요. 예전에는 주름 때문에 사진 찍기를 싫어했는데 지금은 먼저 사진을 찍자고 할 정도예요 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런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일흔일곱 살 서정희 할머니는 처음에 너무 욕심을 내서 매일 팩을 하셨다가 오히려 피부가 빨갛게 되는 부작용을 경험하셨습니다. 좋은 것이라고 해서 매일 했더니 피부가 예민해지더라고요. 선생님 말씀대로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만 하니까 문제없이 효과를 볼 수 있었어요. 요거트를 선택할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반드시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사용하셔야 하며 가능하면 첨가물이 최소화된 제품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유통기한은 반드시 확인하시고 오래된 제품은 사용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팔십넷 김정순 할머니는 처음에 집에 있던 딸기 요거트로 했다가 효과가 없어서 이상했는데 플레인 요거트로 바꾸니까 바로 달라지더라고 하셨습니다. 팩을 바르실 때는 반드시 깨끗한 손이나 전용 브러쉬를 사용하시고 손으로 직접 용기 안에 넣어 사용하는 방식은 피하시는 것이 위생상 바람직합니다. 한 번에 팩을 다 사용하지 못하셨다면 냉장 보관하시되 삼 일 이내에 사용을 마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흔여덟 살 최명희 할머니는 처음에는 아까워서 일주일씩 보관해서 썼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세균이 번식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는 삼 일 안에 다 쓰고 새로 만들어요. 계절에 따라 팩의 온도를 조절해 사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여름철에는 차가운 요거트를 사용하면 쿨링 효과를 함께 얻을 수 있고 겨울철에는 실온에 잠시 두었다가 사용하시면 피부에 주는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몸이 아프거나 피곤한 상태에서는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기 때문에 팩 사용을 잠시 중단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들에 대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자주 받는 질문은 언제부터 효과를 볼 수 있나요? 입니다. 제 경험상 대체로 삼 일 정도 지나면 피부가 부드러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일주일 정도면 피부톤이 밝아지는 변화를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름이나 기미와 같은 깊은 피부 문제는 보통 이 주에서 삼 주 정도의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매일 사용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인데 매일 사용하시는 것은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레몬즙이 들어간 팩은 산성이 강하기 때문에 매일 사용 시 피부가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주일에 삼 회 정도 하루 걸러 사용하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세 번째 질문은 남성도 사용할 수 있나요? 입니다. 당연히 가능합니다. 오히려 남성분들의 경우 평소 피부 관리에 소홀한 경우가 많아 이러한 천연팩을 사용하면 더 뚜렷한 개선 효과를 경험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실제로 제 병원에 내원하시는 남성 환자 중에도 요거트팩을 꾸준히 사용하여 좋은 결과를 얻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네 번째 질문은 기존 화장품과 병행해도 되나요? 입니다. 기본적인 스킨케어 제품들과 병행은 가능하지만 각질 제거 제품이나 레티놀, 에이에이치에이, 비에이치에이 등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성분이 포함된 제품과는 동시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많이 받는 질문은 어떤 요거트를 사용해야 하나요? 입니다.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사용하셔야 하며 가능하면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지방 함량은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너무 걸쭉한 그릭 요거트보다는 일반 요거트가 바르기에 더 편리합니다. 여섯 번째는 임신 중이나 수유 중에도 사용 가능한가요? 입니다. 요거트는 천연 성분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안전하지만 특히 레몬즙이 포함된 팩은 임신 중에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소량 테스트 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아토피가 있는데 사용해도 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아토피나 습진 등 만성 피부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사용 전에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요거트는 대부분의 피부에 안전하지만 민감성 피부에서는 예기치 못한 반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팩을 하고 나면 따가운데 이게 정상인가요? 입니다. 약간의 시원한 느낌이나 쿨링감은 정상입니다. 하지만 따갑거나 화끈거리는 자극이 있다면 즉시 중단하시고 찬물로 깨끗하게 씻어내시기 바랍니다. 이후 며칠간 사용을 중단하시고 다시 시도할 때는 재료의 농도를 낮춰서 반응을 관찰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아홉 번째 질문은 팩을 한 후 바로 화장을 해도 되나요? 입니다. 팩 후 피부는 예민하고 민감한 상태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두세 시간 후에 메이크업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외출이 불가피한 경우에는 가벼운 자외선 차단제 정도로 마무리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열 번째 질문은 계절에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나요? 입니다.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합니다. 다만 여름철에는 자외선이 강하기 때문에 레몬팩 사용 후에는 자외선 차단에 특히 신경 써 주시고 겨울철에는 건조함이 심하므로 팩 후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팔십 살 안순덕 할머니는 처음에는 이런 간단한 방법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의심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다고 생각해요. 피부가 좋아지니까 기분도 좋아지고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즐거워졌거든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팩만으로 피부를 완벽히 관리할 수는 없다는 점입니다. 꾸준한 수분 섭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피부 개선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섭취하시고 흡연과 음주는 가능한 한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생활 습관들이 팩 효과를 배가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일흔다섯 살 박상옥 할아버지는 요거트 팩을 시작하면서 동시에 금주도 하고 매일 산책도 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효과가 훨씬 빨리 나타났어요. 이제는 사람들이 제 나이를 육십 대 초반으로 생각해요 라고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이러한 천연팩은 즉각적인 변화보다 꾸준한 실천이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한두 번 해보시고 효과가 없다고 판단하지 마시고 최소 사 주 이상 지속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기간 동안 생활 습관을 함께 개선해 나가신다면 분명히 피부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확신하게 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치료는 언제나 우리 주변에 있다는 것입니다. 비싼 화장품이나 고가의 시술도 분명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오히려 이렇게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자연적인 방법들이 장기적으로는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본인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피부 관리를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자신을 돌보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가짐 자체가 이미 여러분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첫걸음입니다. 건강한 노년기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스토리로 찾아올게요.